왜 천년왕국에서 다시 희생제사가 필요합니까? 그러나 이때에는, 천년왕국 때에는 교육 목적을 위해서 이 희생헌물을 계속해서 이렇게 드린다고 우리가 그렇게 믿습니다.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이 부활한 몸이신데 그런데 그 몸에 여전히 십자가 상흔을 가지고 계십니다. 창에 찔린 옆구리의 흔적, 못에 찔린 손의 흔적, 이건 그대로 가지고 계세요. 왜 그럴까요? 그 교육 목적을 위한 것입니다. 마찬가지로 천년왕국에서도 교육 목적으로 그 희생헌물이 계속해서 드려지는 것입니다. 천년왕국에는 민족 단위로 들어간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양민족으로 분류가 되어서 그 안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 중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원래부터 성경을 알던 사람들은 아니었기 때문에 구약의 그런 이런 제도, 짐승 희생 헌물 제도 이런 것은 잘 모를 것입니다. 그리고 천년왕국 기간 동안에 태어나는 수많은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 짐승 희생 헌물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보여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 존재하게 하신다고 믿습니다.